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일 장 구 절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구 절, 성경은 구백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일 장 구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아멘. 기도수첩 오늘 날짜를 보시면 산업인의 여정 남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그 복음을 전한다 이런 표현을 이제 우리가 사용하다 보니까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꾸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이 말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말을, 복음의 말을, 그 문장을 외워가지고 막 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에게 느껴지는 건 되게 율법이 느껴지고, 그 사람에게 느껴지는 건 어떤 집착이 느껴지고, 그 사람에게 느껴지는 건 막 상처가 느껴지고, 근데 이 사람 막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쓰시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계속 지속해서 볼수록 복음이 안, 보, 안 보여지고 자꾸 저 사람이 저거를 되게 집착한다, 강조한다, 매여 있다, 이런 게 이제 느껴지면 사람들이 이제 다시 생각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새롭게 단어를 하나님이 다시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빛을 비춘다라는 단어로 예, 또 업그레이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비, 전한다라는 말에 뭐를 더 더했냐면 빛을 비춘다. 그럼 이제 좀 더 이해가 되는 거예요. 말로 복음을 전하는 거, 그것도 소중한 일이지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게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사람이 지금 빛을 비추고 있는 거냐 아니면 말을 하고 있는 거냐, 이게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면 복음을 전하는 거 말고요, 빛만 비추는 것도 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조용히 골방에서 내가 믿음의 선택을 했고 믿음의 결정을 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내 마음에 확정하기만 했는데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흑암이 무너지고 복음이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 이 빛을 누린다는 것, 성도가 빛을 비춘다는 건 꼭 전하는 것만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빛을 고백하는 거고 사용하는 거고 의지하는 거고 믿는 거예요.
어, 어떤 분이 하나님 앞에서 남편도 모르고 자녀도 모르고 교역자도 모르게 그냥 늘 주일 메시지 정리하고 늘 기도 수첩하다가 하나님 앞에 그냥 은혜로, 자기도 뭐 큰 뜻을 정한 게 아니라 그냥 은혜로, 아, 내가 진짜 복음을 위해 살아야겠구나, 이런 흔하고 당연한 그 선택인데 그걸 오늘 진짜 한 거예요. 늘 고백했었지만 어느 날 아침에 진짜 한 거예요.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요, 이 사람은 여기서 진짜 했는데 다른 쪽에서는 어떤 분이 자기 후배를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했는데 그 후배가 이제 복음을 받았거든요. 그 복음을 받고 나서 이 집에 사건이 터졌는데 아이가 왕따를 당하는 거예요. 복음을 받았는데. 그 왕따를 당하니까 이 아이를 왕따 당하는 거를 도와주려고 아이한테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 교회에서 선생님들이 붙었어요. 그 이 아이한테 복음을 전했고 이 아이가 복음을 받았어요. 이 아이가 복음을 받고 교회를 왔는데 너무 은혜가 되고 자기한테 답이 되고, 엄마는 복음은 받았지만 아직은 약한데 아이는 자기는 교회 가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이제 교회를 오고 토요 학교를 오고 이러면서 자꾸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하, 이, 이, 딱 아직 교회 갈 걸 결정을 안 했는데, 영접은 했지만 교회 갈 걸 결정을 안 했는데 아이가 자꾸 저러니 그래서 내가 가긴 가야겠다 이러면서 왔어요. 왔더니 일 부 예배 끝나고 이 부까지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혼자 있기 힘들고 어렵고, 예, 뭐 이렇게 좀 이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뭔가 불편하고 어렵고 그런데 아이가 계속 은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분이 이제 아까 조용히 뜻을 정한 그분이랑 만나졌어요. 그게 만나져가지고 이제 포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매주 포럼을 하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들이 수능 날짜에 수능을 안 가요. 그 정도면은 아이 상황이 좀 이해되시죠? 예. 수능 보는 날인데 아이가 수능을 보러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저 어떡하지? 막 그러고 그, 그럼 안 되지? 막 그랬더니 막 애가 덤비고 막 이랬는데 수능 날 아침에 가더래요. 아침에 나가더래요. 그래서 아이고 가나 보다 그랬더니 밖에 나가서 뭐 사오는 거였어요. 안 가요.
가지고 엄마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근데 뭐 아이가 그러는 부분에 좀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고 못 말린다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 아이한테 엄마가 어? 너무 너를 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근데 그래 가지 마라. 그냥 오늘 편하게 쉬어라. 이게 이렇게 어차피 안 간 거 맘 편하게 해주고, 왜냐면 이제 본인도 복음을 누리고 포럼도 하고 이렇게 시작됐으니까요. 그리고 어? 너도 예수 믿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보통 때는요 막 소리 지르고 덤비고 난리 나고 막 이러는데, 그래서 나중에 어, 목사님 연결하거나 전사님 연결하거나 그러면 복음 들어. 그랬더니 애가 네라고 대답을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집안 분위기가 어느 정도 분위기냐? 네라고 대답해도 얘가 오늘 수능 안 간 거 미안하니까 그냥 대답하는 정도로만 이해하는 분위기? 근데 요걸 포럼하다가 그 기도하는 권사님, 뜻을 정한 권사님이 고개 들린 거예요. 네라고 한 게. 그래서 네라고 했잖아. 덤비지 않고. 그러니 우리 복음을 전하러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만나서 이제 복음을 전했어요. 남자애가 영접한 거 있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 집안에. 영접을 했으니 어떻게 됩니까? 예, 교구 목사님하고 다락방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가 다락방이 열렸어요. 그 아이가 다락방이 열렸는데요. 우리 교회에서 마침 그, 그 달에 그 새가족들 전체 모이는 그런 축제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딸 왔죠. 엄마 왔죠. 아들 왔죠. 그래서 저도 가서 격려해 주려고 갔거든요. 그랬더니 웬 남자분이 앉아 있는 거예요. 네. 아들, 딸, 부인 다 가니까 영접도 안 한 남편이 어디 가나 싶어서 나 혼자 모이게 모여서 거기를 온 거예요. 예. 지금 결론은 아들하고 남편 같이 다락방 받고 있고요. 남편도 우리 교회 새신자 등록했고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고요. 다락방 받고 있고, 어, 이 엄마는 그 권사님과 함께 다락방 하면서 지금 또 새로운 성도가 우리 교인 말고요, 붙어가지고 말씀에 너무 은혜 받고 있고요. 그 지난 주간에 구역공과 메시지, 하나님의 선입견 그 메시지 그 새로운 새신자한테 전달해 줬는데 그 새신자가 너무 은혜를 받으면서 예, 신앙 고백을 하고 뭐 이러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락방에서 생명이 벌어지죠. 이 사람은 이제 새신자 정도가 아니라 거의 사명자 정도가 돼가지고요. 애기 엄마는.
그러니 만나면요, 한 주간 동안에 생명의 역사들, 신앙 고백한 역사들, 쉽게 말하면 빛을 포럼하는데, 뭐 잘 됐냐 안 됐냐가 아니고요, 빛을 포럼하는데 너무 서로 감사하고 기쁘고 그거를 참여도 안 하는데 전달받는데 제가 은혜가 돼요. 이게 빛입니다. 잘 됐냐 안 됐냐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빛을 누리고 있는데 여정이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하나님이 오늘을 향한 우리의 절대 계획이 있어요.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때는요, 조용히 마음에 뜻을 딱 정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요, 믿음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냥 조용히 아무도 안 보이게 그냥 혼자 했을 뿐인데, 아니면 어떨 때는요, 가정 안에서 우리 집이 같이 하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날 그날 다르고 그때그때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 자녀로서, 또 중직자로서, 교회의 중직자로서, 가정의 부모로서, 아니면은 직장의 직원으로서, 아니면 세상의 하나님 자녀로서 내가 당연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작은 선택과 결정만 했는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뭔가를 전하는 게 아닌데도 빛이 비춰져요. 근데 뭔가를 전하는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왜냐하면 방법의 얘기가 아니라 빛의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을 보시면요, 복음을 가진 사람들의 현주소는 따로 있습니다. 이들의 현주소는 나의 복음을 반드시 오늘 지켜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학문은 산업과 후대랑 당연히 연결되겠죠. 이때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 오직과 유일성이 오늘 따라오고 당연히 재창조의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래를 함께 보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with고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모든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oneness가 됩니다. 그래서 이 현주소를 내가 오늘도 깨어서 누리고 있다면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지 않아도 많은 곳에 영향을 주게 되고 끝내는 그리스도를 설명한 문이 정확하게 열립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어, 우리는 꼭 오늘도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의 절대 응답의 주역이 바로 오늘의 나입니다. 우리가 평생을 두고 발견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게 나를 향한 절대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실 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미 우리 안에 심어놓고 그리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예, 배나무는 배나무에 하나님이 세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가 계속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열리는 거고요. 그죠? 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 참새가 태어났다가 그 역할을 하다가 어느 날 갑니다. 그 정도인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 왜 없겠습니까? 완전히 세워놓으셨고 그걸 하나님은 이루십니다. 그 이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절대 응답을 우리 인생을 향한 절대 응답이 있는데요. 그 응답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어떻게 발견되느냐? 오늘 작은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있습니다. 네, 내일 하나님의 작은 절대 응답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그 시간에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있습니다. 그 모든 거를 누리는 걸 이십사라고 합니다. 그걸 계속 누리고 있으면 내 인생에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절대 응답은 어디든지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주권을 먼저 믿어야 절대 응답이 보입니다. 그리고 절대 계획을 질문하면 절대 언약이 나옵니다. 이때 절대 여정을 갈 수 있게 되고 이 시대에 절대 목표가 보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생명운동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건 하나님의 절대 응답, 이거를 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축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어둠 가운데 빛을 우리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어두움에 빛을 비추어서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남은 자가 없으면 세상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었죠. 그래서 이사야 이 장 오 절에도 남은 자를 여호와의 빛을 행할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빛의 뿌리는 당연히 그리스도입니다. 또 거기서 나오는 새 순이 바로 렘넌트들입니다. 그리고 그루터기는 바로 남은 자, 바로 우리가 그루터기입니다.
그래서 빛의 근원은 그리스도이고 빛의 목적은 우리가 현장에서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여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현장에서 빛을 발하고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전도에 조급하지도 마시고요. 충분히 은혜 받으세요. 예. 여러분, 아침에 예배하면서 말씀 붙잡으면서 하루 종일의 영적 싸움의 게임이 아침에 끝나버려야 됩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의 선택을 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해서 빛을 완전히 받으면 끝납니다. 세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가 잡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오늘의 말씀, 또 하나님이 주신 우리 평생의 언약의 말씀을 이십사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십오 영원히 따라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모든 보이는 것, 모든 들리는 것, 모든 떠오르는 것, 이거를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그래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미혹당하고 또 실수하고 이러지 말고 모든 것을 다 기도로 바꾸세요. 유 목사님이 예전에 기도로 바꾸는 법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 하나님, 아, 원래 생각은 제가 왜 저러지? 제가 왜 이렇게 저, 왜 저러지? 이런 게 떠오르면 하나님, 제가 왜 저럽니까? 이렇게 바꾸라는 거잖아요. 오늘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의 현장에서 이십사를 하는 방법이 뭐냐? 하루 종일 어디 산에 가서 기도하는 스님처럼 하는 이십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보이는 것, 모든 상황, 모든 판단, 모든 만남, 모든 장소, 생각 떠오르는 것, 불신앙이 떠오르는 것, 믿음이 떠오르는 것, 모든 걸 다 기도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상에 빠진 세상을 살리는 이십사를 내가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남은 자, 능력으로 남는 자, 문화를 정복할 남을 자, 또 후대를 살릴 남길 자로 현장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운동의 모델이 되면 영적 작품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저절로 싱크탱크가 됩니다. 앞뒤와 좌우, 과거, 미래를 다 보면서 가는 싱크탱크가 현장에서 전체를 볼 수도 있고 영적인 것까지 포함한 싱크탱크가 현장에 망대로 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이 역할을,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 이 역할을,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이 역할을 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절대 응답을 오늘 빛을 비추며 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신앙에도 속지 말게 하시고 또 육신적인 것에도 속지 말게 하시고 오늘 모든 것을 초월하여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리스도를 고백하다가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축복의 날 되고 흑암 권세가 무너지는 응답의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 이 빛의 여정을 하나님 절대 응답의 여정을 가는 응답의 날이 되도록 오늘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